나섰고 다시 한번 바깥쪽 누르는 오 번 환희와 안쪽 이 번 블랙비어드 오 번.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근허찬지입니다. 칠월 사 주차 제주경마 노릴마 브리핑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부산 경마가 휴장에 들어가요. 그리고 제주하고 서울만 시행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월요일 날 시간 짬을 내서 이번 주 출전하는 제주 요주의 마필 두 마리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고요. 내일 화요일은 서울 말들을 좀 준비해서 어, 따로 여러분들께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월요일날 제주 마필만, 그 다음에 화요일날은 서울 말들만 따로 분리를 해서 노리는 마필들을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지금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이 경주는 지난주 금요일 일경주를 시작했던 경주에서 승식 쇼도리 세 마리 마필로 전승식 쇼도리 원트, 전승식 쇼도리 마권으로 일경주를 시작을 했던 그 경주 어, 영상입니다. 에, 이를 대가리로 갔었죠. 이를 대가리로 이 번, 오 번, 오 번, 이 번 이렇게 들어오면서 일경주 시작을 했었죠. 이게 제주 일경주였고, 그 다음에 지난주 이게 일경주예요. 이게 지난주 금요일 시작했던 은하전설 환희 블랙비어드, 요 경주 결과가 복승식은 열두 배, 쌍승식은 삼십 배, 삼, 삼쌍은 백 배가 나왔던 경주, 어, 제주 경마 시작을 알렸던 적중을 만들었고, 지난주 제주 마지막 끝을 알렸던 경주죠. 메인 승부로 들어갔습니다. 수사대 놓고 오라드림으로 오 번, 칠 번 아, 메인 승부 경주로 오, 칠 마권을 꽂아내면서 역시 복승식 열 배, 쌍승식은 이십 점 칠 배짜리를 찍어내면서 제주 첫 경주와 제주 마지막 경주를, 마지막 경주까지 적중을 만들고 제주도를 지난주 끝냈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부산이 안 하니까 제주, 서울만 하죠. 그러니까 제주 영상을 틀어놓고 방송을 하는 게 맞죠. 뭐 지난주 여러분들 알다시피 판때기 뜯은 거 아실 거 아니에요. 지난주 같이 하신 분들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도대체 몇 구라를 해드렸는지 아실 거 아니에요. 이건 다 서울이잖아요. 서울. 서울에서 뭐 원틀 중, 중고배당 마권들을 연타 엎어치기 원틀 원틀 원틀로 때렸던 것들, 예, 이, 이런 내역들은 오늘 방송에서는 얘기를 안 할게요. 왜? 제주 경마 하는데 서울 경마 얘기해서 뭐예요? 내일 얘기할, 내일 얘기할 때 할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부드럽게 제주 노릴 마필들 두 마리를 설명을 하고 짧게 또 굵게 그리고 끝내기 위해서 어, 뭐 방송 키면서 무슨 광고 그렇게 많이 하니 이렇게 아, 소리 안 들으려고 어, 다른 사람 같으면 난리 납니다. 뭐 그 광고만 그냥 하면 여러분들께 설명하는 시간 가져도 이삼십 분씩 광고 떠들 거예요 아마. 예, 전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제주 두 마리 마필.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했는데 제주 말이 예, 안 들어온 게 아니고, 아, 못 들어온 게 아니고 안 들어온 거예요. 잘 기억을 하세요. 제가 여기서 열거 안 합니다. 그 말은 차후에 무조건 들어와요. 제가 방송에서 얘기해서 안 들어온 것들. 왜냐하면 제가 얘기했다시피 제 방송은 어, 일반 유저들이 봐야 되는데 이 관계자들이 많이 봅니다. 조회수도 안 나와요. 제 방송은. 다른 여러분들 경마 유튜브 보면은 뭐 조회수가 만 개에서 이만 개씩 나오는데 제 거는 천 개도 안 나옵니다. 조회수가. 근데 희한하게도 관계자들이 봐요. 그리고 나서 그걸 역이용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서 안 들어온 놈들은 꼭 체크를 해놓으세요. 수첩이라도 이런 데 적어 놓으세요. 예, 물론 저도 기억을 하고 있을 거니까 절대 여러분들께 투자했던 자금은 전부 다 회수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배당들이 나와줍니다. 다음에 걱정들 하지 마시고 오늘 두 마리 마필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제 조금 조금씩 늘려가니까 한 천 분만 만들자고요. 구독자분들. 그럼 생방을 제가 키면서 방송을 할 테니까. 아, 두 마리 마필 모두 요주의 마필입니다. 오늘 제주에서 소개하는 마필들은 소개를 하면 안 들어오는데 왜 하냐? 예, 가지 말라고 그러세요. 가지 않으면 지들만 손해고, 그리고 안 가면 또 나, 나중에 우리가 더 배당으로 먹으면 되니까. 자, 이 웅진아성이란 마필인데 지금 전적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데뷔전에서 팔 착을 하고 어, 유월 이십팔일 날 팔 착을 하고 재검 받고 그 다음에 유월 이십칠일 날 경주 때 이 착을 했어요. 그리고 지난번 경주 때 육 착을 했으니까 덜 팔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알아놓으셔야 될 거는 아무리 개판이라 하더라도 경마장이 이 건조주로 삼 퍼센트대가 동일 주로 상황을 보이고 있죠. 근데 입상을 했을 때 기록을 보면은 삼 초 이상이 차이가 나요. 삼 초 이상이 차이가 나요. 아무리 개판이라 하더라도 마, 저기가 마판이. 잠깐 영상을 제가 어, 두 영상을 비교를 해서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유월 이십칠일 이경주 때 입상했을 때 영상입니다. 이날 물론 앞선이 약간 무너진 느낌도 있어요. 근데 이날 경주 때 못 들어왔던 놈들 요거 수방사하고 강한 날에 차후에 다 들어왔어요. 요거 수방사 봐보세요. 요거 그 다음 경주에 들어왔죠. 일 착. 그 다음에 강한 날에 이 착. 이놈들이 팔리면 안 가고 안 팔릴 때 딱 들어와요. 이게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제주의 시스템입니다. 요놈들 요렇게 일 번, 사 번 이날 보면은 다 팔렸던 놈들 아니에요. 예, 팔리니까 못 들어오고 안 팔릴 때 딱 들어와요. 요런 애들. 거의 공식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때 웅진화성은 안 팔리고 들어왔어요. 안 팔리고 들어왔죠? 이 번입니다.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물론 강수환이가 잘 타기도 잘 탔어요. 이날. 앞선도 무너졌습니다만 이 번인데 잘 보세요. 강수환이 노란 모자 쓰고 복장도 뭐 파란색에 녹색에 파란색이 있으니까
제주마 육 등급 경주 구백 미터 제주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칠 번 꿈의 신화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삼 번 무한도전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위권 내측을 잘 따라옵니다.
십 번 위미사랑과 칠 번 승전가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 앞쪽에서 삼 번 무한도전과 일 번 강한 나래가 맞붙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따라와요. 그죠? 중위권 내측을 잘 오다가 안쪽에서 진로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일 번 강한 나래와 삼 번 무한도전 두 마리 접전 속에 일 번 강한 나래 이번 경주 데뷔전입니다.
일로 이제
일 번 강한 나래가 서서히 선두로 올라서고 사 번 수방사와 구 번 기적의 꿈이 추격합니다만 일 번 강한 나래가 앞서 있습니다.
외곽으로 말을 빼버립니다. 이제 봐보세요. 말을 빼죠? 외곽으로.
일 번 강한 나래 안쪽 삼 번 무한도전을 바깥쪽 넘어서는 사 번 수방.
예. 저렇게 외곽으로 빼서 탄력을 살려서 입상을 시켰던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입상할 때 모습이고, 그 다음에 입상을 안 할 때, 입상을 못 할 때, 지난번 경주 때 육 착으로 왔을 때, 물론 이날 기록이 좀 늦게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래도 삼 초 차이는 너무하다 이거예요. 사 번입니다. 이 추진력으로 오는 말들은 가고 싶으면 가는 거고 못 오면 못 가는 거예요. 안, 안 가면 못 가는, 못 오는 겁니다. 똑같은 전개를 하고 있어요. 예. 지난번하고 똑같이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입상할 때도 마찬가지고 입상 못했을 때도 안쪽인데, 아까 여러분들이 입상을 했을 때는 강수환이가 말을 외곽으로 빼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딱 보시면 알다시피 그 자리를 고수하면서 이 어깨 미는 동작을 한번 봐보세요. 직전에 입상했을 때 그 신랄한 그 추진력이 없어요. 그냥 툭툭 갖다 대면서 채찍을 툭툭 갖다 대면서. 근데 나머지 말들이 다 통과하고 늦게 미는데, 봐보세요. 마지막에 늦게 미는데 마지막에 늦게 예, 걸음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밀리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입상할 때는 외곽으로 빼서 탄력을 살리면서 들어왔던 말이 입상을 못할 때 보니까 저렇게 그냥 안쪽에 박혀서 타더라. 이때는 얘가 또 인기마였어요. 지난번에 들어왔으니까. 머리말이에요. 삼 점 팔 배.
단승식. 이 인기 일 위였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타니까 이제 이번에는 긴가민가가 되는 거죠. 게다가 훈련도 지금 곽석이가 하고 있는데 누가 탈지 모르겠어요. 어, 조교는 곽석이가 시행하고 수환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에, 제가 볼 땐 강수환이가 탈 거예요. 에, 근데 만에 하나 곽석이가 탄다 하면은 더 배당이 나오겠습니다만, 물론 저렇게 추진력을 살리는 거는 기술 차원에서 강수환이가 타는 게 에, 오히려 난데, 일단은 그런 내용이 갖고, 내용을 갖고 있는 마필이다. 에, 그래서 첫 번째 마필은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린 마필은 웅진아성이다. 기억을 하십시오. 자, 두 번째 마필 갑니다. 두 번째 마필도 음, 배당이 동반되는 마필이에요. 평일날 방송 키고 뭐 인기 마필들 몇 두 설명하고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요. 에, 마, 어, 죄송합니다. 백전 불패란 말도 있었기 때문에 백전불태예요. 예. 제가 제주경마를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했습니다. 예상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짬밥이 거의 삼십 년이 돼가요. 저희 제가. 요것도 보면 유월 이십칠일 날 이 착을 했고 지난번에 사 착으로 왔어요. 그리고 이번 경주 편성이 빡빡해요. 이번 주 이 백전불태가 나올 편성이 아마 백전불태는 인기 한 육 위나 칠 위권에도 밀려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빡빡한 편성에 출전을 합니다. 백전불태가. 웬만한 인기마들이 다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뭐, 뭐 인기마로 그림도 안 비칠 거예요. 아마도 이날 유월 이십칠일 날 이때 배당을 터뜨렸을 때 정도로 안 팔릴 겁니다. 이때 금빛킨하고 들어왔었던 경주인데 이날 뛰었던 금빛킨도 같이 나오고 멋지다도 같이 나오고 어스칼도 같이 나오고 다 같이 나와요. 아, 이번에. 근데 이 칠월 십일일 이날 경주를 볼게요. 유월 이십칠일 짧게 보겠습니다. 이 백전불태는 직선 추진력으로 들어오는 말이에요. 저 뒤에 있죠? 예, 노, 이 녹색 모자 장호성이 이 중후미권에 그냥 꾹 참고 잡고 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중후미 외곽으로 참고 오고 있고 마지막에 여기서 이제 대구 오죠. 외곽으로 쫙 고속도로처럼 쫙쫙 타고 오죠. 올라오죠. 예. 이게 입상할 때예요. 이게 입상할 때 모션이고, 그리고 지난번 경주 때, 지난번 이날 경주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이 어스칼이라는 놈이 몇 번씩 그 경마에서 못 들어오다가 요날 딱 들어오는 날인데 대끼리가 되더라고요. 요게 배당판에서. 아니 이렇게 못 들어온 말이 어떻게 대끼리가 됩니까? 칠월 십일일 날 일 번 육 번이 대끼리가 되더라고요. 여기서 일, 육이 봐, 봐보세요. 대끼리가 되잖아요. 바람도 엄청 불었어요. 배당판에. 이거는 뭐 그냥 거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배당판이 많이 일 번 육 번으로 팔렸던 경주입니다. 이날 경주의 백전불태가 큰 착차 없이 사 착을 왔는데 이날 경주를 자세히 보면은 이게 일, 이 착이 만들어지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경주로 펼쳐져요. 왜냐면은 여기 어스칼은 맨 뒤에 있고 이렇게 용천호는 여기 앞쪽에 있으면서 이 어스칼이 보고, 보고 이렇게 오는 거로 보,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스칼이 이 용천호란 마필을 보고서 경주를 운영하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중반에 무빙을 뜨면서 육 번에 붙여갖고 마지막에 같이 일 번, 육 번이 이렇게 땡땡이로 들어오는 그런 경주가 이게 만들어진 듯한 느낌이 굉장히 강했는데 얘는 이제서야 이제 밀고 있어요. 백전불태는 아까처럼 그 외곽에서 오는, 근데 걸음이 나쁘지 않아요. 얘들한테 절대 안 밀려요. 근데 말을 타는 걸 보면은 이 두 마리 빼놓고 나머지 놈들은 거의 의지가 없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특히나 이 백전불태도 지난번에 입상할 때처럼 스무스하게 외곽으로 넘어오지 않고 중반에 이게 제어를 하더라고요. 말을 끌잖아요. 말이 지금. 끌고 있잖아요. 중반에도. 예, 그걸 제어하더라고요. 그리고서 아까도 보였다시피 마지막에 중후미권까지 밀렸다 다시 재추진해서 올라오는. 그러니까 한 번, 한 번에 힘을 몰아서 쓰지 않고 분산을 시켜서 어, 재추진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백전불태가. 그러니까 어, 이번에는 아까도 했다시피 센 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저렇게 착차가 없다 하더라도 안 팔려요. 아예. 그러면 뭐예요? 우린 배당의 메리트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두 번째 마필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첫 번째 마필도 어, 배당이 나올 수 있는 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필도 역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백전불태. 아홉 살짜리 말이에요. 근데 이 제주 말들은 열네 살, 열다섯 살, 뭐 열여섯 살 돼도 어, 전혀 꿀림 없이 뜁니다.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예, 제주말들은. 그냥 걸어만 다니면 들어와요. 제주말들은. 예, 걸어만, 좀 너무 심한 표현입니다만 그만큼 예, 나눠 먹기가 강하고 넣었다 뺐다가 강한 그런 말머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이 나올 때는 항상 주목을 하면 돼요. 우리가. 배당 없을 때는 모르겠습니다만 아까 얘기했던 웅진아성도 그렇고 이 백전불태도 그렇고 다 종합지에서 멀어질 마필들이니까 이번 주 휴장 전에 설마 휴장 전에 안 가게 하겠습니까? 뭐 이 방송을 보고 또 안 간다 그러면 지들만 손해겠죠. 예. 그래서 그런 말들만 두 마리 뽑아놔 봤어요. 예. 이번 주 좋은 결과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뭐 대구라 상황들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번 주도 어 역시 대구라 상황들을 만들어야죠. 이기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휴가를 떠나시면 됩니다. 예. 휴가 가셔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는 경마를. 저는 현장을 지키면서 열심히 한번 예, 여러분들 계속 휴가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준비된 자료로 어, 맛보기 자료들을 가지고 또 화요일 날 방송을 한번 켜볼까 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